자, 이번에는 레슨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변형 효과로 입체 그림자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롱쉐도우 만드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삼백오십사 페이지고요. 일단 스텝 일, 컨트롤 N 눌러서 프린트 탭에서 가로, 가로 이거 뭐 몇 줄 했지? 가로 이백에 세로 백오십 밀리미터로 artboard 하나 만들으래요. 만들고, 자, 그 다음에 Star Tool 이용해서 별을 하나 만들게요. 여기 Rectangle tool 꾹 누르면 Star Tool 있다, 그쵸? 어, 적당한 크기로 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음, 진짜 아무 크기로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별은 색깔을 뭘로 했냐면 그냥 K 오십 퍼센트를 적용했어요. K 오십 퍼센트 적용하고 그 다음에 긴 그림자 같은 효과를 적용하기 위해 메뉴바에서 스텝 세 번째예요. Effect, 그 다음에 Distort and Transform, 그리고 여기서 어디 갔지? Transform의 메뉴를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가면 요런 뭔가 메뉴가 뜹니다. 요게 뭐냐 하면 여기 horizontal 값 또는 vertical 값으로 요 형태를 이제 이동시키거나 뭐 그런 기능인데, 잠깐만요. 디폴트가 백이거든요. 여기서 스케일 값도 바꿀 수 있고 move 값 건드리면 이동을 하는 거예요. 저 친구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건데, 여기서 책에 어떻게 했냐면 어, vertical, 어, horizontal vertical 가로 세로 영 점 일 밀리미터씩만 딱 이동을 시킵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씩만 정말 미, 미세하게 이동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앵글은 건드리지 말고 Transform 패턴은 체크하고 object만 이동시키게 만든 다음에 카피의 개수에 오백 개를 누르고 탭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요게 의미가 요거예요. move 값에만 적용을 했죠. 가로로 일 밀리미터, 세로로 일 밀리미터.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밑으로 한 칸을 오백 카피, 오백 개만큼 복사해서 이렇게 쭉 만들어 둔 거예요. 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쭉 펼쳐진 것처럼 된 상태예요. 이제 이 상태로 OK 눌러서 이렇게 별에 transform을 적용해 줄게요. 자, 그리고 Appearance 모양 패널에 가보면, 자, 여기 transform이 적용된 게 딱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모양 패널에 어떤 게 등록된 것들은 그래픽 스타일에 이 친구를 등록을 시킬 수 있어요. 그래픽을. 일종의 요게 포토샵의 그래픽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픽 스타일, 음, 패널에 등록이 가능한 거예요. 자, 이제 책의 설명대로 이 친구를, 음, 여기 복사해서 넣기 전에 뭘 할 거냐면 요거 잡아서 Transparency 패널에서 우리 앞서 배웠던 Multiply blend mode 중에 Multiply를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해 주고 이제 요거 그대로 그래픽 스타일 패널에 drag and drop해서 여기 이렇게 등록을 시켜 줄게요. 어, 혹시나 화면 끊기면 얘기해 줘요. 자, 이렇게 이제 등록을 다 했으면 별은 밖으로 빼 버릴게요. 빼놔 버리고, 그리고 책의 설명 보면 blend mode에서 multiply를 이렇게 걸어둔 이유가 있거든요. 나중에 그림자끼리 겹치고 나면 겹친 구간도 뭔가 이게 겹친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multiply를 적용을 한 거예요. 자, 이제 T Type Tool 이용해서 음, 도현체를 썼고, 어, 도현체를 썼고요. 그 다음에 글자의 크기는 백 포인트 해가지고 백 포인트 해가지고, 자, 이 친구에다가 긴 그림자라고 이렇게 써볼게요. 컨트롤 엔터. 적당히 뭐 가운데 정렬시켜주고, 자, 이제 이 친구 잡아가지고 흠흠흠흠. 자, 요거를 글자를 깨트려 주도록 할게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O고요. 메뉴는 어디 있냐면 타입이잖아요. 그쵸? 타입이 들어가면 Create Outline 여기 있어요. 요거 눌러서 글자를 깨트리겠습니다. 그리고 깨트리고 나서 우리 방금 전에 저장했던 거 있죠? 요거를 딱 눌러보면, 자, 요런 식으로 그림자가 쭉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 지금 되게 뭔가 이상하게 들어간데? 이게 왜 이렇게 들어가지? 아, 그룹 해제를 안 했구나. 아, 그렇네요. 고마워요, 문화님. 진짜, 아, 고맙습니다. 제가 어디서 뭘 놓쳤나 보다. 여기 적혀있네. 스텝 두 번째 그룹을 해제하라고 되어 있네요. 아, 진짜 고마워요. 그룹이 되어 있어서 그랬나봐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laughs> 한번 해볼게요. 음, 아주 좋은, 좋은 지적이었어요. 고맙습니다, 문화구 형님. 음, 자, 아무튼 여기까지 했으면 제가 여기 교재 삼백오십칠 페이지에 보면 문자를 깨트리고 여기 스텝 두 번째 보면 컨트롤 시프트 G를 눌러서 그룹 해제를 하래요. 컨트롤 시프트 G를 눌러서 그룹 해제를 할게요. 맞아. 그룹을 해제해야 개별적으로 그림자가 겹쳐서 들어갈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그렇게 들어갔나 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그룹 해제를 하고 나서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B 제자리 D로 복사하고 이제서야 등록했던, 어, 나머지 떨어졌어요. 맞아요. 그래픽 스타일을 이렇게 딱 눌러보면 이제 똑바로 딱 들어가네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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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다 편안하네요. 그쵸? 이제 이렇게 딱 재밌게 들어갔어요. 자, 이제 다 같이, 음, 여기까지 해놓고 일단은 배경 하나만 깔도록 할게요. 배경 레이어 쭉 만들어주고 제일 뒤로 보내주고 색깔은 영, 오십, 백, 영 하래요. 영, 오십, 백, 영 하고 락 걸어버릴게요. 자, 그리고 나서 selection tool로 검은색 문자 모형 오브젝트를 각각 shift 키 눌러서 여기 앞쪽에 있는 거 선택하는 거예요. 어, 다 선택해서 이 친구는, 음, 영, 이십, 팔십오, 영 하래요. 영, 이십, 팔십오, 영. 이렇게 해서 노란색 계열을 넣어준 거예요. 바탕이 노란색 계열이어서 노란 거 넣어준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친구 그냥 요거 락 그룹을 시켜놔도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룹 시켜놓고 얘는 락 걸어버릴게요. 그리고 나서 선택하면 뒤쪽에 있는 그림자만 이렇게 잡히겠죠. 이제 그림자만 잡히는 상태니까 그림자만 선택해서 얘, 얘는 그림자의 색깔을 삼십오, 팔십오, 영, 삼십오, 탭 팔십오, 탭 영 이렇게 하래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자의 색깔도 이제 바뀐 거예요. 바꾸고 나서 역시나 다 잡아가지고 컨트롤 G 그룹을 해버려래요. 그러면 뭘 선택해도 그림자가 이렇게 통째로 움직이겠죠. 요렇게 하고 나서, 근데 그 전에 뭘 또 한 개 빼먹은 것 같은데, 음, 그쵸. 어, 어디서 뭘 빼먹었지? 다시 그룹 해제하고 <laughs> 요거를 빼먹었어요. Appearance 패널에서 Transform에 가가지고 그림자가 요 artboard 밖으로 넘어가게끔 카피의 개수를 조금 더 늘려줄게요. 한 칠백 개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요거 잡아서 다시 컨트롤 G 그룹 해둘게요. 자, 그 다음에 뭐 어떤 색깔이든 상관없으니까 네모 도형 하나 만들고, 헷갈리면 제가 검은색으로 만들어 둘게요. 네모 도형 하나 만들고, 자, 이 친구 여기다가 딱 붙여놓고 클리핑 마스크 기능 이용해서 이 친구랑 문자, 그림자랑 같이 선택한 거예요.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Make Clipping Mask 눌러서 그림자가 여기 안에만 딱 보여지게끔 만들어 줄게요. 근데 요것도 되게 예쁘네. 앞쪽에 배경 없는 것도, 그쵸? 지금 요거 빼보면 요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클리핑 마스크 시켜가지고 레이어 순서가 위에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키 눌른 채 대괄호 키 땅땅 누르다 보면 요렇게 뒤로 뺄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뭔가 되게 예쁘다. 그쵸? 어, 이거 예쁘네. 어, 자, 아무튼 요렇게 해서 하면 디자인이 다 끝났습니다. 음. 네, 다 끝났네요. 요렇게 긴 그림자를 만들 때는 일종의 어, 아까 누가 말씀하셨는데 액션 기능처럼 요렇게 그래픽 스타일로 미리 오브젝트 글자에다가 이거 그래픽 스타일 적용해놓고 등록해버리면 뭔가 이상하게 꼬여버릴 수도 있거든요. 특히 그룹되어 있는 오브젝트는. 그래서 이런 별처럼 요런 데다가 한번 내가 원하는 효과를 미리 적용해놓고, 그리고 multiply도 미리 적용해놓고 그래픽 스타일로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했던 요런 글자 같은 거 있죠. 글자 같은 데 적용하면 예쁘게 들어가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음, 실수했는데 여러분들이 지적해 주신 것처럼 글자 같은 것들은 그룹을 해제해야 개별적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롱쉐도우 만드는 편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